위대한 피카소의 참 면목이 있다. 누가 만들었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설사 화가 자신이 그린 그림이라 할지라도 진짜가 아니고 모조품일 수 있다. 피카소에게 진짜 오리지널은 맨 처음 그의 내면에서 탄생한 그 한 폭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왜 우리는 오리지널에 집착할까요? 일. 진짜라는 보증서가 갖는 무게 때문. 이. 복제판 속에서 나만의 가치를 확인하려는 마음. 하지만 저는 다르게 봅니다. 기계가 아닌 인간이 만든 모든 것이 저마다의 내면을 담아낸 진짜 오리지널이라고요. 당신이 만든 어떤 순간도 모조품일 수 없습니다. 모두가 당신만의 오리지널이니까요. 모두가 오리지널이다. 이 한마디를 마음에 새겨보세요.